be going to 뭐랑 똑같지?
Be going to, be going to는 equal.
어, will. 실은 똑같진 않아. will이랑 완전 의미가 똑같지만 어쨌든 뭐 뭐 할 거다는 그냥 비슷해, 그치?
네.
어, 미래라, 그냥 미래란 말이야. 둘 다 무슨 동사? 둘 다 동사를 도와주는 둘 다 조동사야.
비동사예요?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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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조동사.
조동사의 특징 뭐라 그랬어? 얘는 동사를 도와줄 뿐이야. 조동사 플러스 뭐야?
동사 원형.
그래, 얘는 동사를 지- 그냥 동사 원형이 나와야 돼. 이, 이게 제일 중요한 거야. 너가 지금 이걸 또 뺀 거야. 이해돼? 자, 자 볼게. 자, 볼게. 그가 컴퓨터를 고칠 거야. 해봐. will로 해봐. He will fix the computer.
He will fix the computer.
그치? 여기까지 이해돼?
Yes.
이 will이 뭘로 바뀐 거야? 그대로 그냥 모양만 바뀐 거야.
It's going to.
그렇지. He is going 조그맣게 써야지. to까지 그냥 똑같은 거야.
네?
얘 동사야?
아니요?
얘 동사 아니야. 얘는 조동사야. 조동사의 뭐야? 조동사 플러스 반드시 뭐 해야 된다고?
아, 네, 동, 아, 뭐야.
도와준 애만 오면 어떡해. 메인이 없잖아, 메인이. 그래서 뭐 내려와야 된다고?
Fix.
fix 여기 써줘야지. fix 빠지면 어떡해. 너가 지금 fix를 안 쓰면 뭐냐면은, 뭐야 해석하면은, 그는 컴퓨터를 할 거야.
그래서 fix 저 썼는데요?
하고 끝난 거야.
아, 저, 저, 저 이렇게 적었는데.
그러니까 아까 그게 없었다. 여기서 is going은 뭐야? 어디 가는 거 아니야. 내가 그래서 그때 비교해줬지. 선생님이 학교에 가는 중이야. 그럼 영어는 어떻게 돼? She is going.
She is go. 아, 근데 왜 is예요?
제가 빨리 설명해줄게. Is going to school.
To school.
가는 중이니까. go를 be 플러스 ing로 가는 중이다라고 표현해준 거지.
비피피.
be 피피가 왜 나와 여기서? be 플러스 ing지, be 플러스 ing. 그리고 요 to는 뭐야? 요 to는 어디 어디로 간다는 전치사야, 전치사. 그리고 뒤에 반드시 뭐가 나와? 어디 어디로 가는 장소가 나와.
네.
그치?
네.
그래서 진행형일 때는 간다고 할 때는 뒤에 동사 나와? 안 나와. 얘가 이미 동사야. 가는 중이다. 어디로만 나오는 거야. 어, 그럼 얘는 뭐야?
아!
He's going to. 얘는, 얘는 going이랑 상관이 전혀 없어. 얘는 그냥 뭐뭐 할 거다.
Yes.
will이랑 똑같은 거야. 모양만 똑같은 거야. 그래서 반드시 뭐가 와야 돼? 뭘 할 건지가 나와야 돼.
아, 오케이, 오케이. I understand.
음, 그래.
I understand exactly.
어, 이것도 빨리 말하면 어떻게 돼? 이렇게 돼. He's gonna 이러지.
Gonna to?
gonna, gonna to는 없어. 이 gonna가 going to를 줄인 거야. He's gonna fix the computer.
아, he's gonna fix the computer.
똑같다고.
He's gonna fix the computer.
너 이거 그만 헷갈려, 알았지? Is going은 뒤에 뭐라고?
네.
장소 나와. 가는 중이다. Is going to는 조동사야. 뒤에 반드시 뭐 나와야 돼?
아.
뭐 할 건지 진짜 동사 나와야 돼.
아.